표시해놨어야 돼요, 여러분은요. 영어 쌤이 주어 had 가지다 아니고 이때 뭐뭐 하게 했다가 되겠네, 과거니까. 자, 우리가 공부하게 했습니다. us가 목적어고요. 뒤에 동사 원형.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겠다. 공식이죠. 두 번째, 나는 saw 지각 동사네. 어쨌든 동사죠. 봤다. 여자가 누군가의 가방을 가져가는 거예요. 어, 도둑인가? 동사 원형이나 ing 되겠죠. take나 taking이에요. 네. 세 번째, 베티가요. asked 요청했습니다. 부탁했습니다. 나에게 to come over to her house. 그녀의 집으로 오라고 해요. 그래서 네, to부정사가 나오고요. 자, 나는 find가요. 여러분 찾다라는 뜻도 있지만 알다라는 뜻도 있겠죠. 알았다예요. 과거형이죠. find의 과거형. 이 도구가 목적어죠. 유용하다고. 자, useful 유용한이고 usefully는 유용하게야. 그럼 이 도구가 유용하게 알았다. 뭐 이렇게 쓰고 싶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고 이 자리 형용사 자리라는 거. useful입니다. 됐죠? Babies 아가들은요. 자, 이게 동사 아니죠. always make입니다. make 목적어 동사는 맹목동. 나를 웃게 합니다. 맹목동이겠죠. 만듭니다. 내가 웃도록. 6번 나는 원한다. 네가 want 목적어 to부정사. 내 말을 듣기를 원해. 그래서 to listen입니다. OC예요. 나는 원해. 네가 내 말 듣기를. 이렇게 되겠죠. 7번 나는 주어 heard 동사. 어, 근데 지각 동사네. 사람들이 뭐 하는 걸? 밤에 노래하는 걸 들었대요. 그때 이때는 sing이 되겠죠? 왜냐면 지각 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아니면 sing이나 singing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sing 아니면 singing입니다. 8번 봐볼게요. 나는 will let V let it go 기억나죠? 내 아들을 가게 했습니다. 여름 캠프에. 그래서 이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 자리가 온 겁니다. 9번 그들이 부른다 그를 영웅으로요. 그래서 그들이 부른다 그를 영웅으로. 그를 영웅으로기 때문에 이때는 아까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call 하고 목적어 다음에 명사가 나온다고 했어요. 바로 명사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any 명사죠. A hero입니다. a가 붙은 명사예요. 네. As 쓰시면 안 되고 10번 they 그들은 don't allow 허락하지 않아요. 내가 to enter allow 목적어 to 동사 원형이죠. 방에 들어가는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오케이.